우리가 세상의 소금이라는 말씀은 우리가 내는 맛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맛을 낼 때에만 소금은 가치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맛을 내는 소금 같은 존재인지 아닌지 무엇을 통해 알 수 있겠습니까? 우리 자신은 알기 어렵습니다. 내 삶의 맛을 보아본 사람들만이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어떤 맛을 내고 있습니까? 그들은 우리를 통해 예수님의 맛을 맛보고 있습니까? 우리를 통한 사랑의 맛을 보고 있습니까? 주님으로 인한 선행의 맛, 섬김의 맛, 인내의 맛, 믿음의 맛을 보았다고 그들이 말한 적이 있습니까? 오늘 우리 주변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 주님의 맛을 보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에 주님의 맛을 내는 소금임을 잊지 마십시오.